네, 후보자님, 지금 서면 질의서에 정보통신 심의 규정에 따라 사회적 혼란을 현저히 야기할 우려가 있는 내용에 해당하는 가짜뉴스를 심의하고 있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예. 예.
가짜뉴스에 대한 정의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정치적, 사회적 목적으로 사실이 아닌 그러한 정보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퍼뜨리는 그런 정보, 그걸 가짜 뉴스 아닙니다.
본인이 개인 피셜이신가요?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법적 근거는 없고 일반적으로 그렇게들,
그럼 뭐요? 여기가 지금 자기소개하는 자리도, 아니, 그러니까 근거를 말씀하셔야죠. 가짜뉴스에 대한 법적 증거가 뭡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법적으로 오보와 불법 정보로 나눠집니다. 맞습니까? 오보는 언론중재위 통해서 정정보도 요청이나 반론보도 혹은 추보도 요청할 수 있죠.
예,
불법 정보에 대해서는 정보통신망법 44조 7에 의해서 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방송법 33조 심의 규정에 이게 가짜뉴스라고 용어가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다른 의원님들 많이 질문하셨지만 두리뭉실하게 계속 넘어가세요.
예,
근데 행정기관이 규제를 하려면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럼 수사권도 그러면 법적 근거 없이 막 수사하셨습니까? 아무나 불러다 놓고 가혹행위하고 막 협박하고 음해하면 막 다 됩니까? 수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가짜뉴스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말씀해 보시라고요.
가짜 뉴스 심의하는 법적 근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가짜뉴스가 뭔지, 만약에 불법 정보로 인해서 혹은 허위사실 유포로 인해서 명예훼손이 됐다. 거기에 대한 판단은 법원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닙니까? 법원이 해야죠. 근데 방통위나 혹은 방심위가 법적 근거도 없이 이 가짜뉴스를 판단해서 불법 정보, 조작 정보라고 주장할 근거가 있냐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통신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면 방통위법 21조 4호에 보면 전기통신회선을 통해 공개되어 유통,
방통위법 21조 심의위원회 직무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4호에 있는 건전한 통신윤리.
예, 예. 그렇게 하고,
저희가 국정감사 때 이거 하루 종일 이 얘기만 했습니다.
예, 예.
이거 뭔데요? 건전한 통신윤리가 뭔데요? 통신윤리에 대한 규정을 해보십시오. 그럼 건전한 통신윤리는 뭡니까?
그럼 통신에서 서로 의사소통을 해가면서
통신은 유무선 다 포함입니까? 전파통신까지 다 포함입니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방송법은 전파잖아요.
예.
통신은 그러면은 뭐 인터넷 통신하고 또 어떤 통신 있습니까? 그럼 전화 통신도 포함되니까? 그 모뎀 접속한 통신은 그럼 포함 안 되는 겁니까? 아니, 이거 지금 정확히 말씀하셔야죠. 그러면 통신윤리의 통신은 뭘 의미합니까? 여기서 지금 방통위법 21조 심의위원회 직무에 있는 건전한 통신윤리에 나온 통신의 정의 말씀해 주십시오.
전기통신 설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통신을, 예, 예.
전기통신사업자요? 그래서 그 윤리는 뭡니까? 전기통신사업자도 한전이 전기를 잘 건전하게 공급해야 될 의무와 불건전하게 공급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까? 그럼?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르시면 그냥 모른다고 하시면 되잖아요. 그걸 왜 자꾸 우기지 마시고 차라리 그냥 가짜뉴스 심의해야 된다고 직원들이 써줬는데 사실 가짜뉴스에 대한 정의 법적 근거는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다. 그럼 제도 개선 하든지 방통위에서 자체 논의를 통해서 앞으로 가짜뉴스 심의를 어떤 식으로 개선해 나가야 될지 고민해 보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정상적인 정답이죠. 사실 근데 무슨 계속 우기시니까 무슨 21조 가지고 오시고
아니, 사회적 그 혼란을 현저히 야기할 우려가 있는 내용, 그 심의 기준, 심의
몇 조신데요? 사회적 혼란 몇 조신데요? 사회적 혼란 이야기하는 게 지금 건전한 통신윤리가 사회적
사회적, 아니, 정보통신 심의 규정 8조 3호의 카에 이런 규정이 있고, 이것이 가짜뉴스 여부를 판단하는, 예,
거기에 그 법 조항에 가짜뉴스에 대한 법 조항입니까?
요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가짜뉴스라고 봅니다.
지금 이 방송을 전국에 있는 언론인들이 다 보시면서 얼마나 한심하게 보시겠습니까? 위원장님, 후보자님.